그래서 이번엔 액세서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통 파워뱅크 하면 이런걸 상상하시죠 네, 전원 버튼도 있고 전압 표시기도 있고 음 시거책이랑 이런저런 단자가 달렸네요 자 이런것들 다액세서리예요 액세서리에 뭐가 있는지 볼까요 파워뱅크 액세서리 이퀄라이저 이퀄라이저는 배터리의 전압을 균일하게 맞춰주는 부품입니다 테스트 결과 0.01V까지는 맞춰주는 걸로 확인을 했어요. 요거 달아놓으면 배터리 전압이 그 정도로 유지가 돼요. 한 배터리가 3.32V다. 그럼 딴 배터리들은 3.31, 3.33그 선에서 왔다 갔다 해요. 그러나 이 부품 200A 미만의 페어 파워뱅크를 제작한다면 굳이 쓸 이유가 없습니다. 200A 미만의 파워뱅크는 BMS 자체의 밸런싱 능력으로도 밸런스가 맞춰집니다. 그리고 연결 방법은 굉장히 쉽죠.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선만 연결하는데 이 순서가 틀려도 상관없어요. 요거 그리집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접지 단자와 XT90. XT90, 위에 겁니다. XT90은 충전기 단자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한쪽이 각지고 한쪽이 라운드져가지고, 거꾸로 꽂을 일도 없어요. 그리고 XT90은, 90. 최대 허용 전류가 90A라고 하는데, 최대 허용 전류는 쓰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쓰지 말라고 있는 거예요. XT90 단자의 허용 전류는 90A가 아닙니다. 24시간 지속 커버할 수 있는 전류는 최대 40A입니다. 40. 그리고 40A다. 그럼 XT90에는 어떤 전선을 써야 되냐? 최소 10AWG 실리콘 전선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XT90에는 일반 전선 쓰시면 안 돼요. 커버 못 합니다. 자, 두 번째. 100A 이상의 대전류를 사용하려면 10mm 대전류 단자를 사용해야 합니다. 10mm 단자에 최대 허용 전류는 동물을 만든 10mm 단자에 최대 허용 전류는 300A입니다. 300. 그러나, 24시간 지속 전류는 3분의 100A로 보셔야 됩니다. 100A. 어? 나는 200A 쓰는데, 자, 지금 말한 거면 24시간 지속이고요. 캠핑가서 2000W 정도의 전기를 어느 정도로 쓸수 있을 것 같아요? 10분 이상 못 씁니다. 뭐 2000W나 오는 거뭐 있을까요? 커피 포트. 그리고 헤어드라이어. 그거 말고는 없어요. 에어컨도 1000W 미만이고요. 그 뭐죠? 전자레인지도 1000W 정도입니다. 잠깐씩 2000W 쓰는 건 괜찮아요. 물론 24시간 2000W는 안 됩니다. 만약에 내가 만든 파워뱅크를 가지고 24시간 200A를 써야 된다. 그러면 이런 단자 쓰시면 안, 안 되고, 바로 전선으로 연결해서 사용하셔야 돼요. 다른 단자 쓰셔야 됩니다. 그 다음. 자, 뭐, 시거 소켓 USB 원형 볼트 게이지 3종 세트네요. 파워뱅크에 들어가는 소켓 3종 세트입니다. 조립은 굉장히 쉬워요. 뒷면 보면 친절하게 플러스 마이너스로 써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납작한 납작 단자를 쓰면 납땜을 하지 않고 찝어주는 것만으로도 조립이 가능합니다. 요거에는 10A, 그, 시고속웻은 10A가 흐릅니다. 그럼 어떤 전선 써야 될까요? 아까 전선표 다시 가볼까요? 전선표, 10A는 어떤 전선을 써야 될까요? 10A, 세배견 디는 거죠? 요거 16이나, 16, 14, 요 정도 실리콘 전선을 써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14루스입니다. 그리고 다음, 자 DC-DC 승압기라는 -DC 게 있습니다. 파워뱅크로 1 9 v 노트북을 사용하려면 이런 DC-DC 컨버터를 달아야 되는데 이렇게 전압을 조정할 수 있는 제품도 있고 고정식 제품도 있습니다. 제가 써보니까 이렇게 생긴 게 제일 안정적이고 좋아요. 물론, 비쌉니다 근데 전 노트북 쓸 때, 이런 승합기안 씁니다 왜 이걸 쓸까요? 전 이거 씁니다 이걸, 요거는 차량용 노트북 충전기고요 네이버 쇼핑 뒤져보시면 한 15,000원이면 살수 있어요 이걸로 시거잭에 꽂아서 으면더 편해요 굳이 저런 거, 아까처럼 19V 승합해가지고 단자를 만들 필요가 있을까요? 요걸 쓰는 게더 편한 것 같습니다. 이거 사면 파워뱅크 말고 자동차에서도 쓸수 있습니다. 저희가 파는 거 아닙니다. 자 다음에 다양한 종류의 스위치. 자, LED 스위치가 있고, 요런 뭐 저렴이 스위치도 있고요. LED가 있네요. LED 스위치의 허용 전류는 대략 5암페입니다이 스위치 가지고는 쿨러미터나 USB 소켓 정도의 전원을 끄고 킬수 있습니다 그리고 led 스위치 중에서 용량이 허용 출력이 제일 큰건 22mm 제품 중에 20A까지 나오는 제품이 있어요 저희도 이거 지금 입구를 시켜놨고요 20A까지 나오는 게 있고 이 제품 가지고는 무엇까지 끄고 킬수 있냐 시고 소켓 두 개를 껐다 킬수 있습니다 시고 소켓 두개세 개도 안 돼요 자 그럼 나는 파워뱅크 전체 전원을 껐다, 켰다 하고 싶다. 그럴 땐, 요, 대전류 스위치를 써야 됩니다. 이 제품은 200A까지 견딜 수 있어요. 이 제품, 디자인도 예쁘고, 다 좋은데, 요 스위치가, 어, 스위치를 뺄 수가 있는 타입입니다. 스위치 뺐다가 잃어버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답이 안 나옵니다. 다음, 릴레이. 자, 나는 굳이 LED 스위치를 이용해 파워뱅크 전체 전원을 껐다 켰다 하고 싶다. 그럴 땐 릴레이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러나 릴레이는 대기 전력이 꽤 높은 부품입니다. 릴레이보다는 앞에서 설명드렸던 대전류 스위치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 전량계. 내가 사용한 전류의 양을 측정할 수 있는 전량계입니다. 클로메타라고도 부르고요 그런데 이 제품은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게 배터리 용량을 측정 못합니다 이거 7만원짜리 7만원짜리가 어떻게 딱 연결만 시켰다고 배터리 용량을 측정하겠습니까 이거는 배터리 용량을 측정하는 게 아니라 사용한 전력을 측정하는 겁니다 1. 클로메타에 배터리 용량을 세팅합니다 만약에 내 파워뱅크가 100A다 그럼 100A라고 세팅을 하면 되죠 2. 파워뱅크를 완충을 시켜줍니다. 완충. 충전기 꼽아서 완충시켜줍니다. 아, 완충되면 이제 내 네, 파워뱅크의 용량은 100%에요. 그 상태에서 요 화살표 버튼을 3초간 꾹 누르면 100%라고 세팅이 바뀝니다. 그리고 이제 파워뱅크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럼 이 클론 멘터는 클론 메터는 배터리 용량을 체크하는 게 아니라 내가 빼다 쓴 전기의 양을 측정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60A를 뺐었다. 여기 뭐라고 표시될까요? 4 0편 남았으니까 40%라고 표시가 되겠죠. 내가 쓴 전기의 양을 기반으로 배터리의 양을 계산하는 거예요, 역으로. 이걸 연결했다고 배터리 용량이 측정되지 않아요.